아, 무슨 일이고? 오늘의 재료 토마토입니다. 첫 번째 라면 매운거, 토마토 반 자른 거, 달걀, 토마토 계란 라면 만듭니다. 먼저 기름 두르고 토마토를 넣습니다. 방울토마토를 썼는데 그냥 토마토 잘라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토마토가 노릇하게 익으면 고춧가루 넣고 라면 스프 넣고 후레이크까지 다 넣고 잘 섞어줍니다. 이때 불은 끄고 해야 안 태웁니다. 잘 섞이면 물을 붓고 팔팔 끓여주고요. 안 넣어도 상관은 없는데 멸치 액젓을 조금 넣으면 풍미가 좋아집니다. 자, 물이 끓으면 면을 넣고 라면을 잘 끓여주고 도 좀 부탁드립니다. 면이 적당히 익으면 면을 싹 건져내줍니다. 그리고 계란 푼 거를 뱅글뱅글 싹 돌려줍니다. 부글부글 계란이 싹 익어보면 마무리. 파 같은 거 있으면 올려주면은 끝! 이야, 때깔 죽여주죠. 국물이 이렇게 살짝 자박자박해야 맛있습니다. 자, 국물은 요런 느낌, 면은 요런 느낌. 한번 먹어보면은 살짝 얼큰하지만 토마토와 계란이 중화를 시켜줍니다. 이국적일 것 같지만 생각보다 한국적이고 살짝 김치찌개스러운 맛도 납니다. 새콤한 토마토의 맛과 고소한 계란의 맛이 잘 어우러져 가지고 기가 막힌 맛이 납니다. 틈새 라면으로 하면 좋기는 한데 필수는 아니고 살짝 매운 계열의 라면으로 끓이시면 잘 어울립니다. 이거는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한번 해드셔보세요. 아, 살아있네, 살아있어. 자, 다음 비빔면 토마토, 토마토 비빔면 만듭니다. 먼저 끓는 물에 토마토를 데쳐줍니다. 한 일 분 정도 데치는데 큰 토마토면 좀만 더 데치세요. 익은 토마토를 건져서 가위로 잘 쪼사줍니다. 껍데기가 싫으신 분은 벗겨내도 되는데 저는 그냥 넣어 먹겠습니다. 소스처럼 이렇게 만들고 소금 좀 뿌리고 후추 좀 치고 잘 섞어주면은 소스 완성! 완성한 소스는 냉장고 넣어두고 비빔면 삶습니다. 잘 헹궈온 면에다가 식은 토마토 소스 붓고 비빔면 소스 뿌리면 끝! 이야, 이런 느낌입니다. 비빔면 소스를 넣기 때문에 토마토 소스 간은 살짝만 하면 됩니다. 토마토 물기가 있으니 면에 물기는 꽉꽉 빼주시고 예, 잘 비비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먹으면 됩니다. 토마토가 들어갔기 때문에 한결 상콤해진 비빔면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음.
매운맛을 토마토가 많이 중화해줘서 애기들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상콤한 토마토와 달콤 짭짤한 비빔면 소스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음.
좀 매콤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넴띤이나 고추 비빔면 같은 걸로 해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
아, 들린다, 들려?
자, 다음 라면사리 반 자른 토마토, 대파, 굴소스랑 라오깐마 소스, 중화풍 토마토 볶음면 만듭니다. 먼저 라면사리 삶아두고 라오깐마 소스를 넣어줍니다. 이게 없으면 고추기름 넣고 두반장이나 마라소스 좀 넣으시고요. 그것도 없으면 마 고추기름만 쓰세요. 여기다 대파 넣고 파기름을 내줍니다. 파가 살짝 노릇해지면 토마토를 넣고 잘 볶아줍니다. 노릇하게 익으면 굴소스로 간해주고 잘 섞은 다음에 살짝 꼬들하게 삼킨 면을 넣고 면수도 좀 넣어가 잘 섞이게 볶아서 마무리합니다.
자, 완성된 볶음면은 요런 느낌입니다. 크, 괜찮죠? 토마토도 잘 볶아졌고 볶음면은 요런 느낌입니다. 이 매콤한 중화풍 소스에 토마토가 잘 섞이 가지고 약간 파스타와 마라볶음면이 섞인 듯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요거 참 매력 있어요. 꼭 라오까마 소스가 아니더라도 굴소스랑만 볶아도 괜찮으니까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대신 좀 맵싹하게 만드는 게 맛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괜찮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아,
이 무슨 일이고?